쿠아 만주입니다. 오늘은 아이엔맘 마카롱으로부터 마카롱 선물을 받았어요. 거의 제가 십 년치 먹을 만한 양을 선물을 받았는데 이게 가격이 하나에 천 원이래요. 하나에 천 원인 가성비 마카롱의 맛은 어떨지 하나씩 여러 가지 맛을 먹어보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약 스무 가지 정도의 마카롱을 먹어볼 건데 안에 필링은 다 원재료의 색깔이 있지만 꼬끄 부분은 보시면 다 하얘요. 색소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무색소 마카롱이에요. 색소가 안 들어갔으면 살이 좀 덜 찌지 않을까요? 우선 아이엔맘 마카롱은 택배로 구매가 가능하신데 이렇게 택배를 받자마자 냉동 보관을 하셨다가 상온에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해동을 하시면 이렇게 먹기 좋은 상태로 딱 마카롱이 촉촉하게 녹아있어요. 근데 오늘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씩 잘라서 시식을 해볼게요. 얘는 망고 맛이에요. 음, 겉에 망고 후레이크, 망고 과자 같은 게 붙어있어서 되게 맛있고 되게 망고 과일 맛이 되게 많이 나요. 보통 약간 향만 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망고 맛이 되게 진해요. 음. 얘는 그 로투스예요. 그 커피랑 가-, 먹는 커피 과자인데 음. 그 로투스는 약간 과자는 좀 텁텁한 맛이 나가지고 제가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건 되게 맛있어요. 그다음에 얘는 색깔만 봐도 아시겠죠? 황치즈 마카롱. 저 치즈 마카롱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음. 약간 많이 짭짤하지 않은 좀 담백한 황치즈 맛인 것 같아요. 치즈 향도 되게 많이 나고 어, 얘가 진짜 궁금했던 게 겉에는 그냥 이렇게 생겼는데 안에 잘라보니까 이렇게 시럽이 콕 박혀있는 거예요. 음. 패션 후르츠 맛인 것 같은데 안에 청이 들어있어가지고 너무 맛있는데 청이 보통 좀 달잖아요. 근데 이거는 하나도 막 머리 아픈 단맛 같은 거 안 나고 너무 맛있어요. 음. 그다음에 얘는 비주얼이 제일 예뻤어요.
음. 그 우리 색깔 있는 후레이크 있잖아요. 그 안 겉에 과자를 붙인 것 같은데 되게 맛있어요. 우유랑 먹어야 될 것 같은 맛? 그다음에 얘는 월드콘. 위에만 봐도 그 아이스크림 위에 있는 그 모양 같죠? 냄새가 되게 땅콩 향이 확 나요. 음. 그리고 아이엔맘 마카롱을 먹어보면서 느낀 특징이 뭐냐면 일단 전체적으로 다 달지도 않고 그 자극적인 맛이 되게 없이 그냥 깔끔한 약간 마카롱? 사실 이걸 선물을 받고 가족들한테 먼저 몇 개를 나눠줬는데 저희 가족들이 다 단 걸 안 좋아해가지고 마카롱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저 없는 사이에 다 먹어치웠더라고요. 그래서 재료들도 되게 그 맛, 뭐 딸기맛 마카롱 이러면은 딸기 향이 나는 게 아니라 그 재료 맛이 되게 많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얘는 돼지바. 이렇게 겉에 그 돼지바 크런치랑 본태 같은 게 되게 붙어있고 안에 그 딸기잼도 들어있어요. 얘는 약간 돼지바 맛이 나진 않는데 그래도 그 딸기잼 맛이 되게 강하고 이 겉에 붙어있는 게 되게 맛있어요. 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마카롱이 보이시나요? 이거는 크림브륄레 마카롱이에요. 위에 이렇게 토치질해서 설탕 녹여서 좀 딱딱한 건데 음. 필링도 맛있지만 이 위에 역시 그을린 부분, 브륄레 부분이 진짜 맛있어요. 또 아이엔맘 마카롱에서는 마카롱 말고 이렇게 좀 과자들도 팔고 있어요. 이거는 야채 크래커 머랭, 솜사탕 머랭, 그다음에 프레첼 쿠키 머랭이에요. 이것도 소개해드릴게요. 이거 어렸을 때 그 야채 크래커 왜 한 줄에 이렇게 길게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되게 좋아했는데 딱 그 맛이고 그 단 머랭이랑 그 짭짤한 야채 크래커랑 있으니까 그 진짜 완전 단짠단짠. 얘는 프레첼 머랭. 이제 프레첼 쿠키 위에 이렇게 머랭 쿠키가 짜여져 있어요. 음. 아까 그 야채 크래커처럼 얘도 완전 단짠단짠이에요. 프레첼이 이렇게 소금 콕콕 박혀있는데 위에 머랭이 다니까 되게 맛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꼬끄 후레이크로 팔고 있어요. 근데 이거 꼬끄 맛있게 먹는 법 무조건 우유 있어야 되는 거 아시죠? 우유에 이거 말아 먹어요.
음. 원래 이렇게 꽂고 우유에 말아 먹으면은 그 마카롱 색소가 막 다 우유에 빠져나오잖아요. 약간 그것 때문에 먹을 때마다 항상 뭔가 마음에 찔렸는데 이건 무색소라서 그런 게 없어가지고 되게 좋아요. 오늘 이렇게 아이엔맘 마카롱 하나씩 시식을 해봤는데요. 이렇게 아까 소개해드렸던 열 개짜리 플라스틱 패키지도 있고 열 개짜리 박스, 다섯 개짜리 박스도 있고 또 이렇게 개별 구매도 가능해요. 네이버에서도 항상 주문이 가능하지만 더 싸게 하려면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아이엔맘 마카롱을 치시면 매달 공공구매를 해요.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 개당 두꺼운 필링을 하나에 천 원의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인스타그램 공동구매에 가시면 제가 소개해드린 맛 외에 매달 달라지는 다양한 맛의 마카롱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또 단체 주문이나 포토 마카롱도 제작하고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세요. 오늘 이렇게 무색소 마카롱이라 아이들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아이엔맘 마카롱 시식해보았는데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아이엔맘 마카롱 찾아서 주문해보세요. 다음에 만나요.